여기는 우리 이모가 아까 기사님이 만들어준 블럭으로 만든 침대고요. 아, 여기는 보시다시피 보면 펭귄이 없지만 펭귄 놀이터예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만든, 제가 만든, 아빠가 만들어준 남은 블럭으로 만든 헬리콥터고요. 이거는 남은 블럭으로 만든 전투기고요. 아, 이거는 남은 블럭으로 만든 이거, 야, 여기 이거 방사포, 아, 원자폭탄이라는 게 있는데 원자폭탄은 터트리면 다 죽는 거 폭탄이 있고요. 하나 있고요. 아, 있고요. 아, 여기 보시다시피 원자폭탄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나 있는 원자폭탄, 원자차가 있거든요. 폭탄차가 있거든요. 폭탄차에 여기 이름을 제가 지었고요. 여기 뒤에 보면 엔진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불빛도 나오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도 이렇게 방화 모드도 할 수 있고 인공지능 모드도 하고요. 여기 이거는 아빠가 남은 블럭으로 만든 헬기고요. 이거는 저희가 원래 이주쌈이 있었는데요. 그 이주쌈을 뜯어서 만든 제가 만들어 한번 봤어요. 이거는 제가 남은 블럭으로 만든 거북선이고요. 아, 여기 보시다시피 보면 안에 여기 이순신이 있고요. 여기 이거 활쏘는 부하도 있고, 여기 뒤에 보면 아까 깃발 봤죠? 거기 깃발이 이순신의 깃발이고요. 아, 이거는 아빠가 남은 블럭으로 그냥 허접한 그냥 이름 없는 애고요. 얘는요, 제가 만든 그 막 이렇게 여기 바퀴도 있고요. 바퀴는 아빠가 만들어주고 이거는 제가 다 만들고, 여기는 이거는 아빠가 만든 인공차고요. 여기는 이모가 남은 블럭으로 만든 폭탄차예요. 이거는 제가 만든 해적이 있는 폭탄 두 개고요. 이거는 커피 머신이고요. 이거 브리동네 보면 커피 머신 있고요. 얘도요. 얘는 그냥 저희가 이모가 만들어준 거고요. 이거는 회전 케이크고요. 여기 보면 얘 뚜껑도 열려요. 그럼 내가 이제 1단, 2단, 3단 회전 케이크고요. 여기 이렇게 뚜껑도 닫으면 보시다시피 이 저희가 만들고 뽑은 레고 유튜브에 올려 있습니다.
아빠.